문경에서는 찻사발 축제를 또 들 수 있겠는데요. 올해로 이십오 년째를 맞는 문경 찻사발 축제는 지역의 사기장과 함께하는 사기장의 하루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음. 이렇게 지역의 무형 문화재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제 굉장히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전에 사실은 찻사발 축제를 가면 눈으로 즐기고 이걸 돈으로 살려면 너무 비싸요.
네.
실제로 이제 만드는 명인들 뿐이나 이런 분들과의 어떤 이야기, 그리고 그 유형적 자산이 어떤 무형적 가치를 통해서 만들어지는지를 보여주는 프로그램들은 사실 축제에서 꼭 있어야 될 축제 중에 하나죠. 이게 어려운 주제를 선택할 때 이걸 쉽게 풀어내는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긴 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전통문화를 많이 가지고 있는 안동이라든지 문경 같은 경우 또 예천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국제적 도시로 이렇게 성장하는 발판들을 조금 여러 가지 고민할 필요가 있는데, 그중에 문경 같은 경우는 이 찻사발 자체가요, 유네스코가 진행하는 그 창의도시 네트워크 이런 데 가입하기가 굉장히 좋은 소스들입니다.
네.
그게.
음.
전수관이라든가 박물관도 존재하고 또 실제로 이게 산업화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축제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이 자체가 심사 요건들이 다 점수에 들어가는 요건들이거든요. 유네스코 창의도시는 딱 일곱 개 카테고리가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중에 전통예술과 공예 분야, 이 분야로 사실은 이제 전국에서 문경이 가장 가능성이 좀 높아서 이런 축제도 좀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하면 어떻겠나. 적어도 이 축제가 갖는 가치를 어디로 키워갈 건가에 대한 고민들을 할 때 이제 그런 것들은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그리고 이게 됐을 때 보면 축제의 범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창의도시 네트워크에 들어가면 그 도시들 간에 어떤 그 축제가 있을 때 방문해주고 서로 모이고 그 안에서 워크숍도 하고 풍성한 국제 행사들로 그대로 이렇게 이어져 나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좀 고민하면서 문경의 도시 브랜드로 좀 만들어내고 세계적 도시로 이렇게 발돋움하는 데까지 영향을 좀 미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고민들이 이제 이 찻사발 축제에 좀 넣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좀 드리고 싶은 그런 내용입니다.
음. 네.